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후에 또 한 잔. 커피는 현대인의 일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커피를 마시고 난 뒤 그 찌꺼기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이제 커피를 마시면 100%의 커피 중에 0.2%만 커피 추출물로 나오고요. 나머지 99.8%가 쓰레기로 가요. 대부분 커피숍에 나오는 커피 찌꺼기가 대부분 생활계 쓰레기로 해서 소각이나 매립으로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쓰레기로 가는 거에 대한 문제점을 다들 많이 공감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라북도에 등록된 커피 전문점 수는 2,600여 개. 가게 한 곳에서 하루 2kg씩만 버린다고 가정해도 매일 5톤이 넘는 커피 찌꺼기가 버려지는 셈입니다. 장애인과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마련해주는 군산의 한 사회적 기업에서는 일주일에 두세 번 몇 군데의 커피 전문점에 들러 커피 찌꺼기를 수거합니다.
이거를 처리하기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수거를 해가시니까 종량제 봉투도 아끼고 그런 이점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장애인들과 함께 커피 전문점을 열었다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쏟아져 나오는 커피 찌꺼기를 다시 쓸 순 없을까 고민하게 됐다는 김한희 씨.
버려지는 이제 커피박이 하루에 한 10리터 정도 종량제 봉투로 그렇게 발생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피박으로 100% 재활용만 한다면 친구들이나 취약계층들에게 더 좋은 일자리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2019년 새로운 시도를 시작합니다. 수거해온 커피 찌꺼기를 볕 좋은 날 자연 건조로 일주일, 기계로는 만 하루 동안 바싹 말립니다. 여기에 특허받은 원료를 혼합해 점토 형태로 반죽을 하고 일일이 손으로 빚어 화분이나 연필을 만드는 건데요. 완성된 제품은 공공기관이나 학교 등에 판매합니다.
커피 기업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커피 찌꺼기도 많이 발생하는데 이를 폐기물로 처리하지 않고 재활용할 수 있음으로써 우리 장애 친구들 또 노인 일자리를 같이 창출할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커피 찌꺼기를 활용하는 다양한 업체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군산의 경우처럼 화분이나 비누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거나 축사의 냄새 제거를 위해 깔개를 만들고 퇴비로도 씁니다.
지난 3월에는 환경부가 커피 찌꺼기를 생활 폐기물이 아닌 순환 자원으로 인정해 자유롭게 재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 커피 찌꺼기는 허가받고 신고한 사람에 한해서만 재활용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도 허가나 신고 없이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마련이 된 거죠. 조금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게 법으로 명시가 된 게 아니고 환경부에서 그냥 고시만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더 많은 자원이 재활용되려면 실제로 자원순환 기본법이 조금은 개정이 돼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이제 걸음마를 떼기 시작한 커피 찌꺼기 재활용. 수거부터 활용까지의 순환 체계가 마련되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텐데요. 가정에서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송은아 씨는 매일 커피를 마신 뒤 찌꺼기를 따로 모아 말립니다. 흙과 잘 섞어 화분에 넣어주면 질소와 인, 칼륨 등이 풍부한 퇴비가 됩니다. 이미 알려진 것처럼 신발장이나 냉장고, 화장실 등에 두고 탈취제로도 사용합니다.
제가 이렇게 커피 찌꺼기를 모아서 다른 분들한테 선물도 하거든요. 저랑 같이 동참해서 화분도 한 번 더 만들어 보시고 탈취제도 만들어서 여기저기에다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솔직히 다 쓰레기잖아요. 쓰레기로 버리지 마시고 재활용해서 다 같이 깨끗한 환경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 기준 우리나라에서만 무려 14만 9천여 톤의 커피 찌꺼기가 발생했고 이를 소각하면서 40만 톤 이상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됐습니다. 커피를 사랑하는 만큼 환경엔 큰 부담이 되어가는 커피 찌꺼기. 자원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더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